클래식 모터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코란도 스포츠의 신형 모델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더욱 강력해진 성능으로 돌아온 만큼 여러분께 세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 스포츠는 기존보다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라인으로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전면부는 더 넓어진 그릴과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줍니다. 특히 앞범퍼의 디테일이 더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새롭게 적용된 주간주행 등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의 휀더와 함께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세련미와 픽업트럭의 강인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테일램프 디자인이 한층 더 정돈되고 간결하게 다듬어졌고 새로운 쌍용 로고가 중심에 위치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그동안 지적되던 실내 소재와 마감 부분이 큰 폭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으로 펼쳐져 개방감을 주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 운전자의 시야 흐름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버튼 배열도 직관적으로 개선되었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점도 반가운 변화입니다. 좌석은 전 트림의 기본으로 인조가죽이 적용되며 상위 트림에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시트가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도 성인 세 명이 앉기에 충분할 정도로 넓고 편안합니다. 적재 공간 역시 여유로워 일상용은 물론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제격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 스포츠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더욱 정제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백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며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과 연비 향상에 기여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조용한 실내 정숙성이 인상적이고 오프로드에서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탁월한 접지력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일상 주행과 험로 주행 모두에 적절하게 튜닝되어 있어 다재다능한 차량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티어링 응답성이 민첩해져 코너링 시의 안정감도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코란도 스포츠는 기본 트림 기준 약 이천칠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트림은 옵션 포함 시 삼천육백만 원 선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성능과 사양을 갖춘 차량이 이 가격에 나왔다는 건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외 에스유브이, 픽업트럭을 모두 아우르는 하이브리드형 차량을 찾는 분들에겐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쌍용이 다시 한번 국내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